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피디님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요즘 되게 핫한데 모르세요 혹시?
여기가 지금 제가 또 차 타고 이렇게 오는데 약간 hot place 같은 느낌이 나요.
네. 네.
그리고 벚꽃과 이 거리가 너무 이쁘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저랑 브런치를 먹자고 그러신 건 아닐 거고.
<laughs> 일단 제가 핫한데 이제 모시고 갈 테니까 일단 따라오시죠.
네. 네. 아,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어디까지 걸어가시는 거예요?
다 왔습니다, 대표님.
여기 뭐 주택가인데 뭐 그냥 주택 뭐 개조 카페 이런 건가요?
이 집이고요. 사실은 저희가 인터뷰 장난 좀 친 거고 이제 밥 조금 이따 사드릴게요.
네. <laughs> 아, 제 밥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더패키지입니다. 오늘은 주택 현장을 좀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여기 고객님한테 또 특별한 사연이 있으시다고.
네. 지금 보이시는 이 주택이 이제 준공연도가 한 40년 정도 된 이제 단독주택인데 2층 두 세대를 한 세대로 합치는 공사를 진행했고요.
네.
그리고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세 번째 이사를 들어오시는 거세요. 처음에 유년 시절을 보내시고 그다음에 독립하셨다가 또 신혼생활을 잠깐 하시고 이번에 그 따님 이제 교육환경 문제로 인테리어 하면서 다시 들어오게 되셨습니다.
네. 야, 40년 된 집인데 뭐 바뀌어봐야 얼마나 바뀌었겠어? 야, 약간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기가 막힙니다.
네. 이 현장을 꼭 찍고 싶었던 이유가 영상에 많이 안 나왔던 그런 공정도 많이 들어갔고 더 패키지에서 진행했던 그동안 공사들 중에서 공사 난이도가 가장 역대급으로 어렵지 않았나.
주택은 정말 변수도 많잖아요.
네.
특히 여기 연화조 구조, 네, 정말 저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은 주택인데 일단 빨리 한번 보러 가시죠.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집의 현관 위치였고 기존에도 공용부는 전체 이제 필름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이시는 이 현관장 자리는 뒷공간을 확보하면서 만들어 드렸고, 이 현관장은 이제 한샘의 플랫 화이트란 장을 주문을 해서 시공을 하고 후공정으로 저희가 같이 통일성 있게 필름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하부 이렇게 또 띄워드렸고, 여기 타일은 지금 600에 1200각 들어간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야, 또 타일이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매지가 있었다고 하면은 또 이게 완결성이 좀 떨어졌을 것 같은데 600에 1200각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하니까 너무 진짜 깔끔하게 나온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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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집이 넓은 평수는 아니다 보니까 최대한 넓어 보이는 거, 깔끔한 거에 좀 초점 맞춰갖고 없애는 거에 좀 치중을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깨끗한, 최대한 투명하게 보이는 frameless 강화유리 중문을 시공을 해드렸고, 지금 여기 보시면 어두운 색상을 전혀 하나도 쓰진 않았어요.
그렇죠.
밝은 톤으로 해서 조금 완결성 있고 넓어 보이게 디자인 컨셉을 잡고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거실에도 정말 한 땀 한 땀 많은 시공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저 현관 입구가 원래는 이렇게 두 집이다 보니까 큰 벽체로 막혀 있었고 저희는 이제 이거를 철거를 했는데 그런 큰 벽체를 저희가 한 4군데 정도 철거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구조 보강적인 문제가 좀 판단이 돼갖고 여기는 H빔 공사를 저희가 총 4군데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이제 구조 보강을 하고 요 모든 과정을 진행을 했다.
네네. 네. 네.
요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고객님께서 집이 너무 춥다가 이제 첫 번째였어요.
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단열재가 들어가지 않는 이제 콘크리트 벽에 도배지로만 마감이 돼 있었고, 창호도 이제 알루미늄 샤시랑 안에 이제 목창으로만 이제 돼 있던 거를 저희가 단열재랑 이제 목공 작업을 하면서 구축들이 이제 특징이 이제 수평수직이 잘 안 맞잖아요.
아.
그런 이제 평활도도 다 맞춰 드렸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치기도 하면서 기울기 조정도 가능한 거고.
네, 요렇게.
네.
네.
단열관봉이 들어간 저희 히트로이, 저희 한샘에서 최고급형 샤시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한겨울도 반팔만 입고 지내실 수 있게.
지금 실제로 너무 따뜻해요, 근데 집이.
지금 저 땀이 나요. 예, 지금 너무 땀이, 예, 지금 저희가 그 정도로 단열을 정말 잘 잡아드렸다.
<laughs> 너무 더워갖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바닥재는 뭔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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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정마루에 마블러스 젠 모델로 시공을 해드렸고, 최대한 온장 사이즈가 큰 마루로.
네. 지금 요 벽면 있잖아요.
네.
이 벽면하고 일체감이 너무 있거든요.
요건 이제 도장 느낌이 나는 이제 발렌 블랑이라는 필름이고요. 필름 시공을 하면서 장점이 몰딩과 걸레바지가 전부 빠지게 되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저희가 얻을 수 있었고, 요거 시스템 에어컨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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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피니티.
네, 요거 삼성에서 나온 이제 신제품인데 안내 음성이 나오고 뒤에 이제 간접등도 나오고, 기본적으로 옵션이 UV 살균, 자체 살균이랑 공기청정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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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마그네틱 조명 여기 적재적소에 너무 잘 됐는데요, 시공이?
이 비스로바나 업체에서 이제 마그넷 조명을 저희가 주문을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 네네.
예. 저희 거래처죠. 예.
IoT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어우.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핸드폰이나 어플로 색 온도, 그 다음에 밝기, 이제 on/off 기능까지 전부 미세하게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저기 이제 아까 1층에서 소개시켜드린 비디오폰 작업을 하기 위해서 통신 작업이나 전기 작업이 선행 작업이 되어서 이제 이런 걸 설치해 드릴 수 있었다. 밑에 이제 HDMI랑 또 억스선이 있어요. 자녀분 교구를 필요하시다고 하셔갖고 선이 저희가 이제 노출되지 않고 천장으로 넘겨서 TV 반매립된 뒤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매립 콘센트로 만들어 드렸다.
네. 네. 아, 이런 게 디테일이죠. 저번 그 실장님께서도 플스 매립되는 플스에 대해서 또 활용도를 많이 만들어 주시는데, 저도 플스를 되게 좋아해요.
네. 네. 네네네. 네.
예, HDMI 갖다 꽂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선 주렁주렁하고 또 치워야 되고 이런데, 와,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센스 너무 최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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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고객님이 안 좋아하실 수 없을 것 같아요.
만족하시고 계십니다.
<laughs> 아, 그리고 잠깐만, 여기 주택이잖아요.
<laughs> 네.
그럼 여기가 실외기실은 아닐 것 같은데.
가벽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드린 공간인데, 고객님이 이제 직업 특성상 이제 작업실이 좀 필요한 업무를 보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따가 안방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을 좀 분할을 해서 거실 쪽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만들어서 작업실 공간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네, 네. 아, 네. 네. 와우, 진짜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상상도 못하는 구조들이거든요.
네,
아니, 너무 탐나는 공간. 예.
네, 저도.
예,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샤시가 저희 또 PJ 창이 들어왔나요?
네. 기존에 없던 공간이기 때문에 원래 통창이 돼 있었는데 가벽을 만들면서 이 공간도 이제 환기가 필요하다 말씀하셔갖고 저희가 PJ 창으로 좀 작게 만들어 드렸고, 가운데는 이제 통바 시공을 해갖고 나눠 드렸다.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와, 이거 저 처음에 들어오고 나서 이거 대리석인 줄 알았잖아요. 네, 이게 필름입니다.
네.
필름으로 이렇게 완성을 했다. 이 공간이 활용성이 있는 공간이면서 디자인을 또 잡아주셨어요. 저희가 이런 무프레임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니까 드레스룸 공간을 쓰셔도 되고 나중에 또 변경을 하셔도 되고.
네. 여기 지금 고객님들 보시면 옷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좀 독립적인 드레스룸 공간이 필요하다 말씀하셔갖고, 사실은 이 공간이 이제 첫 번째 집에 주방이 있던 자리였던 거죠.
아, 두 집이었으니까.
네, 이제 현관 벽이 조금 밀고 들어오면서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여기 이제 스타일러 자리도 만들어 드리면서 좀 고급스럽게 연출을 해 드렸다.
네. 히든 도어.
네.
요 공간은 욕실이죠?
네.
네. 지금 욕실이 총 3칸인 거죠? 네.
원래 기존에 두 개였고 하나를 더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첫 번째 집에 있던 메인 욕실 자리였고, 저희가 변기 위치를 안쪽에 있던 거를 바깥으로 옮겨 드렸고, 상대적으로 이제 샤워 공간은 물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안쪽으로 만들어 드리면서 저희가 매립 수전 해드렸고, 대표님 서 계신 자리가 원래 이제 창문이 있던 자리예요.
네. 네.
창문이 있으면 조금 이 타일로 마감하는 완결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여기는 창문을 막으면서 저희가 외부 코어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보이시는 <laughs> 휴젠트를 또 시공을 해드렸고, 그 습기 이런 거에 많이 좀 걱정하셨는데 실제로 써보시니까 그런 걱정은 너무 없으시다고 하셔갖고,
네. 네. 자바라를 연결해 드렸고. 네, 휴젠트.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아, 무조건이에요. 창문 없애도 휴젠트면은 저희 충분하게 건조가 되고요. 이 타일이 너무 또 이뻐요.
600에 1200가 밝은 컬러로 좀 시공해드렸고, 이제 케라폭시 배지랑 레진 마감 졸리코 쪽은 다 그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네. 모서리 부분도 조색으로 다 해주셨다.
네, 조색으로 맞춰드렸어요.
여기는 진짜 실장님의 디테일이 다 녹아 들어간 현장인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집이 있던 공간이다 보니까 주방을 이렇게 하나로 뽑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이 자리도 주방 자리는 맞았어요. 근데 지금 대표님 서 계신 그쪽이 방이 하나 더 있던 자리였고, 네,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집 주방 자리가 이렇게 있었고, 저희가 이 옆에 있던 방을 세탁실로 계획을 하면서 세탁실이 굳이 넓을 필요는 없잖아요.
네. 주방이 요만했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 벽은 과감히 철거를 하고 더 밀어서 키 큰 장 라인을 쭉 형성을 하고, 전면에 작게나마 이제 아일랜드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아, 예. 여기 그러면은 배관이 좀 문제였을 것 같은데.
전체 보일러 난방 배관 공사부터 수도 배수 공사를 완전 새롭게 계획을 해드린 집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한 가지 이슈가 있다면 이 2층에서 이제 쓸 수 있는 물을 열고 잠그는 그 메인 밸브가 1층에서만 가능했어요.
아, 불편하죠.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 새롭게 이제 계획을 하면서 지금 보이시는 이 싱크대 하부에 메인 밸브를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네. 지금 이, 예, 아일랜드.
상판.
와, 이거 상판 이거 뭐예요?
요거는 이제 저희 한샘에서 나오는 엔지니어 스톤 20T짜리고요. 에덴이라는 모델이고, 좀 작지만 좀 포인트를 요 아일랜드 주고 싶어 갖고 측면과
예. 네.
후면까지. 네.
전면까지 네, 다 엔지스톤으로 만들어 드렸고, 여기 보이시는 조리대 공간에도 벽 판넬까지도 다 요 엔지니어 스톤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엔지니어 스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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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통일성과 디자인 다 잡아드렸다. 이쪽 공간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세탁 공간이죠.
네. 네.
터닝 도어를 이렇게 또 시공을 해드리고 트윈 워시 이렇게 놓으실 수 있게. 그래서 이 부분도 주택이다 보니까 개별 난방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일러를 설치를 했고, 지금 온수 분배기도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네, 새로 만들어 드렸고, 온수를 좀 많이 쓰신다 그래갖고 저희가 좀 열량을 조금 넉넉한 걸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 이 집에 분전함과 통신함을 새로 만들어 드렸어요.
네. 다 이쪽으로. 네.
네, 다 만들어 드렸고.
네, 여기서 제어가 다 될 수 있게, 네, 다 이렇게 또 만들어 드렸다.
네네.
그리고 지금 이 공간은 지금 여기가 붕 떠 있는데요.
네.
네, 요게 혼자서 지가 이제 물걸레 좀 하다가 여기 집에 들어와서 물걸레 빨아서 다시 청소하고 막 이렇게 한대요.
아, 예, 맞아요. 네. <laughs>
그럼 얘 분명히 집이 있어야 되는 애거든요.
네.
이렇게도 만들어 드렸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세 개의 욕실 중에 지금 두 번째, 네, 게스트 욕실이죠.
네.
네.
이거 고민 많이 했었는데, 저희가 안방 욕실을 좀 더 크게 쓸 것이냐, 아니면 그래도 이제 게스트 욕실을 따로 만들 것이냐 해서 따로 만들자고 하셔갖고 저희가 안방 욕실도 좀 자른 거예요. 저기 보시는 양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거울만 정도만 해드렸고.
네. 야, 게스트 욕실 필수죠. 그리고 안방 욕실이 충분히 넓어요.
네.
그래서 이게 선택은 너무 잘하신 것 같고요. 안방이 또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네, 안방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작업실 공간이 이 가벽으로 지금 만들어진 거고요.
네.
가벽을 만들면서 화장하는 공간을 스탠드형으로 이제 목공으로 만들어 드렸고, 고객님께서 옷도 많으시고 가방도 많으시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좀 많이 없었어요, 집에. 그래서 이런 거는 따로 조금 저희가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렸고, 신한 벽지의 에상스 라인 리얼 터치라는 제품입니다.
아, 에상스가 확실히 고급스러워요.
네, 약간 도장 느낌이 나요. 좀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어 드렸고, 고객님께서 조금 색상이 들어간 걸로 포인트를 주셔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네. 대망의 안방 욕실. 와, 공간이 이 정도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줄여서 게스트 욕실을 만들어 드린 거고 충분히 크거든요.
네. 욕조에 물을 받아 놓으시고 이제 목욕을 많이 하신다 그래서 조적으로 저희가 욕조를 만들어 드렸고, 여기도 이제 창문을 살렸는데 제습 기능이 들어간 환풍기를 꼭 필수로 하고 있다 그래서 외부에 코어 작업해서 저희가 환풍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아, 조정욕조 진짜 모든 주부님들의 로망이죠.
요거 할 때 이제 아셔야 될 건 이제 방수 공사를 충분하게 하시고서 이제 하셔야 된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 네. 아, 이 장도 너무 이쁜데요? 이게 한 2m 되나요?
1650 굉장히 긴 장으로 분절선 없이 이제.
플랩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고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제공도 해주시고 이렇게 인터뷰도 응해주신다고 해서 고객님 일단 전체 다 마음에 드시겠지만 제일 마음에 드시는 또 공간이 있다고 하시면 어디가 있으실까요?
저는 이 공용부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제가 김 실장님한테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는 지식이 없어서 거의 못 드리고 이 구성만 좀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업 공간이 크진 않아도 되지만 작업 공간과 이 공용부가 제 기준에서는 이제 다 이어지는 형태처럼 느껴지게 해달라. 그걸 <laughs> 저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어떻게 하시다가 또 이제 저희 더 패키지를 선택을 해주셨나요?
저희가 이제 이 공사를 진행하려고 정말로 20군데 정도를 알아봤는데 한 10군데 정도는 사실 저희가 봐도 이분들이 하는 말을 못 믿겠고 나머지는 좀 꼼꼼히 보시더니 그러니까 금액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요구사항에 못 맞추겠다. 절망스러운 순간이었어요. 왜냐면 그때가 언제였냐면 11월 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공사를 12월에는 어떻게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시기에 지인분을 통해서 김동훈 실장님을 알게 됐어요.
네.
김 실장님하고 큰 대화를 나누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어요. 사람한테 믿음감을 주는 미소가 있어.
<laughs> 네.
솔직하게 말했죠. 그러니까 아쉬운 사람이 현 상황에선 나다. 공사가 어떻게 될지 모르나 그래도 실장님이 맡아줬으면 좋겠다. 저도 뭐 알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입장에서는 인테리어를 고객이라는 개념보다는 조금 더 친근한 이미지로 좀 다가갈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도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고 그래서 결국은 다 그만뒀던 걸 실장님이 소생을 해주셨죠.
보니까 인테리어도 어쨌든 여기 기초공사랑 다 해서 비용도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또 가구에도 또 힘을 또 이렇게 많이 쓰셨거든요.
네.
네, 또 이유가 있으실까요?
처음에 상상했을 땐 흰색 도화지 느낌의 그냥 집일 거라 생각해서 저가 브랜드의 그냥 깔끔한 것만 살려고 했는데 실장님이 완성된 걸 보면 볼수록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중간에 부랴부랴 마음속에 저장해놓던 걸 그냥 고민 없이 다 샀습니다.
와.
편집샵 이런 데서 많이 보이는 그런 소품이랑 가구가 지금 배치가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처음에 저도 들어왔을 때 너무 갤러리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예, 강남 도산대로의 편집샵 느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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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플레이스에 정말 어울리는 그러한, 예, 진짜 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까 말씀드린 핫플레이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저희 더 패키지의 예비 고객님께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은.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네.
예, 예.
일단 한샘 하면 이제 기성 패키지로만 생각할 수 있는데 더 패키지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고객 요구사항 되게 많이 반영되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제일 감동받은 게 AS에 대한 부분을 많이 걱정을 하시잖아요. 더 패키지는 달라요. 그러니까 사후 서비스가 너무 너무 좋아요. 이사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찍힘이라는 거 이런 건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하는데 이런 걸 정말 빨리 수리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다음날, 거의 다음날. 제일 걱정하시는 게 완성된 다음에 뭐 좀 안 되고 그런 거 있으면 제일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정말 완벽하게 해주셔서 걱정 없이 하셔도 됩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너무 이제 극찬을 많이 해주셔갖고 저희도 더 용기가 나는 것 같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더 패키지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상에 이제 아파트들이 거의 대부분 많이 나오는데 구옥이나 아니면 신축 주택 인테리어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시고 더 패키지로 연락 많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꼭 주세요. 제가 보증합니다, 이거.
네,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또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